네, 오늘의 시구자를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시구자는 LG 트윈스의 열혈 팬입니다. 배우 겸 코미디언 문상훈 씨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환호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일 년 만에 다시 시구를 하시게 되셨습니다. LG 트윈스 팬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제가 정확히 작년 요맘때 시구를 하려다가 이제 좀 다치는 일이 있었는데 제가 다치기 전보다 더 건강하고 어, 뭐든지 할 수 있다는 용기를 갖고 돌아왔습니다. 이 용기를 LG 트윈스와 팬들께 나눠드리고 싶습니다. LG 트윈스 화이팅!
좋습니다. 자, 좋은 기운이 잘 전달될 수 있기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멋진 기념 시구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
들어 멀리 바라봐. 더 높이 더 높이 하늘 높이 날아올라. Go! 심장이 터질 때까지 자신 있게 가는 거야. 절대 포기하지 않아. 끝까지 타올라. 트윈스 go! 거침없이 가는 거야. 다 끝날 때까지 Never give up.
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